2023년 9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3일간 에르덴트와 셀링에 출장을 다녀게 됩니다. 함께하는 분들은 우리 간재로프단장님, 그 다음에 우리 게릴레 매니저, 그 다음에 오두첸 매니저, 그리고 우리 살림창 아만조씨 이렇게 총 5명이 가게 됩니다. 근데 원래는 차 두대로 살림창 장님하고 같이 가기로 했는데, 씨가 대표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먼저 에르다이트 들려서 종자 센터에 들려서 어떻게 상황을 좀 보고요. 여기를 못올라가지고아이고여라가지여기이요여기가못올이라가 지금 이렇게라가지뭐이렇게뒤집지을까이 브루라가 지금 하이. 저쪽라가 지금 하 네, 커피 한잔 하러 멈췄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잡고 덜렁거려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덜렁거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응? 이면안 돼요, 지금. 안 돼요? 아, 눈싸인 병원에서. 저기, 저쪽에 바로 하라고요. 바로 하러 가기 전에 눈싸인 병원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아, 또 이런 것도 훌륭한 추억이죠. 에르네트에 도착했는데 정식 식사할 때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맨날 가던데 거기로 또 왔습니다. 에르네트 날씨가 따뜻하네요, 온명 같아요. 네, 육개장을 시켰습니다. 먹을 만해요. 에르네트 센터로 가는 에르네트 센터에포레스트네티리소스 센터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전시하고 있는 작년에 모아놓은 종자차원의그시로렇게전시 t 좀만들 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t 아, 아직 장비가 네. 모든 임었마트는 물질이 적로 봐. 지명수수에 대한 뭐 종자 딸수 있는 우치. 음. 그 음. 그 예를 들면 네. 여기 전남은 돼요. 전남가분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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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서 종자를 딸수 있다. 는의미로 네. 이 지명수 네. 네. 있는 지역만 이렇게. 음. <laughs> 배치. <laughs> 이렇듯 어이은아여 지역 주민들, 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음. 여기에서 나무 심는 것에 대한 전부를 얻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니다 음. 관련한 책자들. 네. 아 음. 최근에 나온 것 같은데 이2 0 2 2년 그 자유 시간을 보냈있는가 음, 네. 그래서 책도 보수. 많은 투생이 주사람, 무슨 터스를 한 명, 얼마씩 할 수가 있죠. 배기물, 광산 배기물이 음, 음, 음. 버려진 데 있대요. 다른 네, 지역, 네, 네. 지정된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도양인데 음. 이것이 바람 불면 이렇게 날아가가안 좋은 음. 그 미세먼지 도양인데 그걸 가공해서. 후, 그 위에다가 이미 졸음을 시작했다. 그걸 보여주기 해서 일부러 샘플로 음, 하더라 음. 오, 잘 만들었네요. 음. 데 수레 는 여기서 볼수 있고, 본은 네. 여기서 예, 볼수 있고. 예, 예. 잘해놓네요 그렇죠. 예. 깔끔하네요다이 아, 아 여기 천탄을 저장할 수 있는 네, 저장실. <laughs> 어. <목소리도> ий дээ үр төрч өгч юм агаалах учраас тэмцэнэх босаа ааштай байна. том нэг сэдвээр ярилцгаая. энэ нь дадраа болоо агуулсан байна. цогдолсон үр. энэ нь одоо жоод жоод хараад аяста даргач гараг уйсэн шүү дээ. чавар юм. 쟤1 3 0 0 k 로그 중에 0 5 0 k g 쟤는 100kg. 쟤는 100kg. 쟤는 이0 소독하고. 0 다음 단계로 넘어간대요. 가라가나, 가라가나. 이샤스탈스 아이고 아이고 이때, 이 여기 설령 주변에 있는 비수나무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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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 종자들인데 바람이리 대기 호텔 하울른베 박사님 어요일 나문장님박 교수님 음. 등해 가지고 다른 지역에도 또 실험으로 시험 음. 봤는데 되게 잘 발아돼서 음. 잘자고 있다. 셀렌게이맨이서 하는 게잘 잘한다. 샐렌 섬 섬처럼 서아 되게 누구 마위 누구는 어이 인어팟 자전거에 쓸어요 와, 깜깜하네. 예 기술 네, 나무 종자. 이게 여기서 다고그러 네, 습니다 네, 도형 예, 실험도 네, 실험실이 예, 네. 예, 네. 예. 예, 그 음. 음. 아직 완공이 안된데 완공되는 대로 실험할 음. 계획이래요. 음. 직원 식당에서 나오는 음식물 네, 집각이래요. 좋은 일이네요. 예. 예. 서태열 <목소리가> <목소리가> 가보셨어요? 어, 많이, 많이 가보셨어요? 미 미리, 미오 많이 가보셨구나. 밖에서 우리 다위 친구들, 면 습도, 도나인트 온도 조절해서 실도에서 말려야 된다. 그러면 값을 음, 음. 매기면 자동화시킨데 음. 거기서 건조된 거를 또 저장실로 옮길 수있이슈대요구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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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문받아서 하려고 했, 했는데. 중국보다는 음. 터키가 더잘한데 아, 음. 그래서 좀 중국을 보게 하고 터키에전문가들 불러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아까 백액대 양미잖아 혈관들은 지역에 100헥타 네, 맞고 네. 그여 안에 그 네. 중작 가실도 그래요 어. 그거는 스위스에서 스위스에 기술을 갖고 와서 네, 기 갖고 서 아. 여기 하나 만으면 여기서 뷰전의 만큼 다 만들어 가지고 음. 전국적으로 보낼수아 좋은 될까. 좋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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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괜찮은 거 같아. 음. 음. 그리고 스탄에 가서 과실소에 대해서는 이런 어떤 분리노제 소도 도 베르세스트 산림자원 세타를 잘 방문을 하고요. 지금은 셀렝게 아이면의스토인 수바타르로 가는 길입니다. 수바타르까지는 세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우리 오두산 선님님이저 기계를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가는 걸 가까이서 엄청 크네. 와, 어마어마히 크네. 이게 밀밭에 물을 주는 기계예요 몽골 제3의 도시 다랑에 왔습니다. 오늘 몽골 제1의 도시 울란바트로 출발해서 몽골 제1의 도시에 르리로드한테 드렸다가 몽골의 3의 도시 다랑까지한번더 네. Түг. 37 гээх юм байна. 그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네. 스바텔에 도착했습니다. 네. 호텔이 아주 컬러가, 핑크 컬러가 아주. <laughs> 좋네요. 아. 네, 50년대 호텔같은데 <laughs> 지금 호텔에 체크인을 했는데 지금 밥이 안 돼가지고 근처에 다른 식당을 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한잔하시죠? 뭐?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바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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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우리 부단장님 운전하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네. 이거 뭐예요? 이게 네. 소고기